그려봐야지. 그리면 끝나는 문제죠, 이것도. 자, 승우야, 증가함수, 감소함수.
감소함수.
확실해? 잠시만 하지 말고.
아, 중간.
왜?
Y축 대칭.
Y축 대칭이라서?
네.
자, 일단 얘는 뭐부터 그려야 돼요? 로그의 이분의 일의 x부터 그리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얘는 감소함수니까 어떻게 되겠어? 자, 일 콤마 영 지나면서 이렇게 되겠지, 일단 얘는. 괜찮아? 근데 얘에 x에 마이너스 일 들어간 거 맞습니까? 그러면 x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Y축 대칭 맞습니까? 자, 이거를 자, 마이너스 x 이렇게 묶어봐. 어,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까? 그럼 x 대신에 아, 마이너스 일이죠. 네. 자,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잖아요. 얘는 맞지? 그러면 원래는 얘까지 그린 거야. 오케이? 근데 지금 x 자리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잖아. 맞지? 그럼 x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하네. 그래서 얘였어요. 자, 첫 이렇게 대칭 이동한 애가 얘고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영 콤마 영을 지나겠 영 콤마 영을 지나게 되겠네요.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그거를 또 얼만큼 올려? 삼만큼 오니까 영 콤마 영이 뭐가 되겠어? 하나, 둘, 셋. 영 콤마 삼이 되겠지. 이렇게 되겠네. 괜찮니? 그러면서 점근선이 뭐가 되겠어요? Y는 이가 점근선이 돼버립니다. 아, 아니지. 아, 미안해. 아, 이거 지수함수로 착각했네. 아, 이거 계속 내려가는 애다. 무한대로 내려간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괜찮니? 점근선이 여기 있겠지. 괜찮습니까? 점근선이 얼마겠어요? 어, 그림이 좀 이상하죠? 자, 자, 이제 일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됐어. 그래서 지금 점근선이 x는 일입니다. 근데 삼만큼 올려도 결국에는 x는 일이겠네. 이렇게. X는 일. 이런 그림이 되겠네. 영 콤마 삼 지나면서. 됐습니까? 자, 이제 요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 일, 이, 삼, 사, 사분면 안 지난다. 맞네요. 맞습니까? 자, 역함수 관계 있다. 자, 이건 좀 이따 판단하시고. 역함수의 관계 있다. 이거는 뭐 식으로 x, y, x랑 y 바꾸면 되니까 좀 이따 판단하시고. 디귿 봅시다. 자, 엑스원, y, 엑스투라고 했어. 근데 엑스투가 더 크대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물어보는 거야. 자, 증가함수지. 맞지? 엑스투가 더 크면 함수값도 더 크겠지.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 틀렸네요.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기역 맞고 디귿 틀렸으니까 일단 디귿 들어간 거 다 틀리고, 어, 어 얘가 기역이겠지? 어, 그럼 일 번 아니면 삼 번이겠네요. 이해됐어요? 자, 니은은 이제 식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세요. 이런 거는 니네가 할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